기출유형 스물일곱 번째, 네트워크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역에 따른 네트워크 종류 첫 번째는 랜입니다. 보통 일 킬로미터에서 수킬로 내외의 근거리 통신망을 말합니다. 일반 사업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며 다수의 사용자 컴퓨터가 지리적으로 좁은 지역에 분포되어 대개 한 건물 내 또는 캠퍼스 내에 연결되는 소규모 네트워크 통신망입니다. 맨은 대도시 통신망으로 지역 간 또는 국가 간 같은 지리적으로 완전하게 떨어진 곳을 연결하는 통신망을 말합니다. 웬은 원거리 광역 통신망입니다. 학교와 학교, 회사와 회사, 나라와 나라를 연결하는 가장 넓은 영역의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밴은 부가가치 통신망입니다. 회선을 소유하는 사업자로부터 통신회선을 빌려 독자적인 통신망을 구성하고 거기에 어떤 가치를 부과한 통신망을 말합니다. 그러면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랜의 혼잡도를 증가시키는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랜을 하나의 공유 랜으로 통합하는 경우, 통신망을 이용하는 사용자와 주변 기기들이 추가되는 경우, 세 번째는 웹 브라우저나 서버와 같은 인터넷 자원을 제공하는 경우입니다. 통신망의 종류는 에이디에스엘이 있습니다. 비대칭 디지털 가입자 회선입니다. Asymmetric Digital Subscriber Line의 약자이기도 하고요. 미국 발코니어사에서 개발한 기술입니다. 에이디에스엘은 가입자와 전화국 간의 데이터 교환 속도가 서로 다른 게 특징이고요. 하나의 회선으로 데이터 통신과 일반 전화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고속통신망으로서 전화 교환기를 거치지 않고 에이티엠 초고속망에 연결하여 고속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의 인터넷 서비스를 말합니다. 브이디에스엘은 초고속 디지털 가입자 회선을 말합니다. Very High Bit Rate Digital Subscriber Line의 약자이기도 합니다. 일반 전화선을 이용하고 전송 거리가 짧은 구간에서 에이디에스엘보다 빠른 전송 속도를 제공하며 대용량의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처리할 수 있는 전송 기술을 말합니다. 아이에스디엔은 종합정보통신망을 말합니다. Integrated Service Digital Network의 약자로 음성, 데이터, 영상신호 등의 하나의 통신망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된 종합정보통신망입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를 나타내는 단위로는 비피에스, 보, 씨피에스 등이 있습니다.
그럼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범위가 넓지 않은 일정 지역 내에서 다수의 컴퓨터나 오에이 기기 등을 속도가 빠른 통신선로로 연결해서 기기 간의 통신이 가능하도록 하는 근거리 통신망은 무엇인가? 정답은 일 번 랜입니다. 그 외에도 맨은 대도시 통신망, 웬은 원거리 광역 통신망, 밴은 부가가치 통신망을 말합니다. 통신망의 종류와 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랜은 근거리 통신망 맞고요. 이 번 웬은 거대 도시 지역의 통신망이 아니고 원거리 통신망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밴은 부가가치 통신망, 아이에스디엔은 종합정보통신망 맞습니다. 고속통신망으로서 전화교환기를 거치지 않고 에이티엠 초고속망에 연결하여 고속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의 인터넷 서비스는 정답은 삼 번 에이디에스엘입니다. 에이디에스엘은 가입자와 전화국 간의 데이터 교환 속도가 서로 다르고 하나의 회선으로 데이터 통신과 일반 전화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음성, 데이터, 영상 신호 등을 하나의 통신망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설계된 종합정보통신은 정답은 사 번 아이에스디엔입니다. 아이에스디엔은 모든 정보를 디지털 신호로 만들어서 하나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문자, 그림, 음성, 화상, 비디오, 팩시밀리 등과 같은 모든 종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신망입니다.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네트워크 통신망은 일반 사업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다수의 사용자 컴퓨터가 지리적으로 좁은 지역에 분포되며 대개 한 건물 내에서 연결되는 근거리 통신망이다. 정답은 일 번 랜입니다. 영역에 따른 네트워크 종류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니까 랜, 맨, 웬, 밴이 사용되는 기준을 명확하게 학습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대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랜의 혼잡도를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잘못된 것은 여러 개의 랜을 하나의 공유 랜으로 통합하는 경우 맞습니다. 통신망을 이용하는 사용자와 주변 기기들이 추가되는 경우 맞습니다. 웹 브라우저나 서버와 같은 인터넷 자원을 제공하는 경우 맞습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로 이용되는 컴퓨터의 하드웨어가 고성능으로 교체되는 경우는 네트워크가 빨라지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럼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